도영이와의 우정은 10년 뒤 절친. 10년 뒤 절친이요? 오 아직 절친은 아니죠. 도영이 항상 얘기해요. 어 비즈니스지. <laughs> 열심히 해. 소영아 더 짧게 불러도 되니? 어떻게 더 짧게 불러? 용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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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O N G 오케이 라운드 투 오케이, 파이트 파이, y f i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k a y okay, okay. Okay, okay. Okay, o k 나랑 김 k a 이랑 할게 y Okay, o k 이 y Okay, o k a 이 Okay, okay. 이 k a 이 o k 이 y Okay, okay. Okay, okay. Okay, okay. o k 그리고 형 도영이랑 붙싶거든이 아, 될... 근데 자세하고 일해야 돼. 아아 이거 아니야 이거 근데 진짜 이게 우리가 일하는 사람들이잖아. 사람들이 렇게일안 하잖아. 난 이렇게 일해. 거. 두고 볼게. Go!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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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이럴 땐 도영이 형과 도영이 형이야. <laughs> 잠깐 잠깐 도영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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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과 도영이 형이야. <laughs> 잠깐, 잠깐, 잠깐. 자, 아, 뭐, 잠깐만, 뭐, 잠깐만, 자잠아만아 아, 아니야 아깐만 아, 잠깐 아 아, 아, 아 아, 남았어요. 아, 아 아, 잠아 아, 아. 아 아, 만아어요아간잠아아아 잠깐만, 뭐, 아깐만 뭐, 잠깐만, 뭐, 잠깐만, 뭐, 잠깐 조영이가 해줘야 돼요. 오늘 캐사디야 아이고. 아이고. 해영이가끔 진짜 초 하이 텐션일 때가 있어. 요 계속 <laughs> 이렇게 <laughs> 돌아다니는. 잠깐만 무슨 소야 오늘 무대 머리 조영이가 해주고 있어. 으아! 괜찮아. 어때? 마음에 들어? 고생 많아. 오늘 이대로 올라가요. 진짜 이대로 올라갔으면 좋겠다. 오. <laughs> 정면 맞을려고. 준비해봐요. 리더. 리더. 예시장 really. Good looking. 예시 Yes. <목소리> 키. 마이키. My, 아, my child. <laughs> 아. My c h i My baby. child. a h yeah y h yeah. Oh. 내가 케어하고 oh. 있어. Oh. Are they all your kids or just him? Just him. Oh. 다 알아서 하는데 알아서 못해. 오늘 내가 섞일게. <목소리> 야, 케밥. 유치가 없는 거 같은데. 야 나, 유치감 있어, 괜찮아. 나도 미국에 먹을까? 아 싫어. 그럼 내 취향대로 먹을 거야. 아니아니 아니야. 내놔내놔 아, 내놔, 내놔. <laughs> 아줘 있... 일단. 내가 들고 있을. 게 아, 줘 일단. 아, 니 네, 그럼 내가 원하는. 내가 안할 거잖아. 내가 형보다 경제관념이 뚜렷하니까 아 내가 들고 있을게. 일단 아이스크림. 안돼, 안돼. 워플 아니 아이스크림. 밥부터 먹자. 밥부터. 아. 뭐 귀엽다, 예, 부드러. 이런 미안한데 이런 흔들 빠진 인형 살 거만 사줘. 야 이거 이상어 이거... 같은 거살 거만 사주는데. 톱상어, 톱상어. 톱상어, 톱상어. 봐봐, 아까 톱상어 말고 물개를 사줬어야 됐어. 그 요트에 올라타한 새끼 범 네. 봤어요. 아기 물개 안 했는데. 아기 물개 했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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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 물개 했어. 아기 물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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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 물개 했어. 아 너무 귀여워. 아 저거 제발 나왔으면 좋겠다. 여기서 아기 여기. 여기 물개 너무 귀엽다. 만져보고 싶어. 만져보고 싶어, 알겠지? 그런 거는, 그런 거는 어디 가나 있어. 에이 무슨 소리야? 진짜로. 아, 한국에서 그런 거본적 있어? 응. 네? 그래. <laughs> 너 면목 어쩔 수 없어. 좀더 귀여워야 돼. 지금 약간 척이야. 하나, 둘, 셋. 어 나왔어. 형은 아, 괜찮아. 얼굴만큼만. 아, 네, 오늘 오늘 얼 시점 만지면 됐죠. 오늘 조현이가 어? 10점 만점에 6점짜리 얼굴이래요. 평소에 평소보다는 오늘은 잘생겼는데 그냥 덜 잘생. 겼 여기는 진짜 이게 어디가 포인트인 줄 알아? 진짜 거짓말 아니라 왼쪽 가슴만 움직여. 아니요 왼쪽? <laughs> 아니요 야이 왼쪽 아니야. 아니 옷 아니 근데 난 이게 좋았다고 아 아니, 근데 아니야. 진짜 좋았다고 아, 이게 아니, 왜냐면은 아니야 아니야 이게 진짜 오히려 이렇게 하는 게더 어, 힘들어 넘기지 마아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더 힘들어 어. 이게 봐봐 이게 아, 왼쪽만 하기가 왼쪽만 하는 왼쪽만 하는 게 진짜 힘들어 그리고 이때 표정 <laughs> 어야 근데 난 진짜 도영이한테 칭찬해주고 싶어 어... 도영이가 <laughs> 이번 뮤비에서는 가슴을 뭐야? 안 썼어. <laughs> 아니야. 약간 막춤 속도 따로 받아 받고 막. 한분 찍고 나서부이팅화이 이건 직업 정치이지. 야, 들어 어떻게? 형이형 진짜 잘 생겼어. 잘 생겼어. 솔직히 진짜. 잘 생겼어. 태영이 형은 잘 생겼는데 그 카메라도 잘 받아. 아 스탑 스탑. 솔직히 너무 잘 생겼어. 제가 어. 솔직히 진짜 잘 생겼어. 놀랄 때가 어. 있어요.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너무 그러지 마. 진짜 어디 가 음악 방송 가면 보여주고 싶어. 야 무심 복도에 있었으면 좋겠어. 그러 복도에 좀 계속 좀서 있어 형. 그 이런 거 진짜 나 너무 잘 생겨서 자랑하고 싶어. 이제 태영상 너 가오가 월드베스트 혼자 가시면안 돼요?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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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했었거든요. 어, 근데 그, 저는 그래도 태용이 형 좋아요. 갑자기? 어, <laughs> 태용이 형이 만약에 무인도를 간다면 데리고 갈 사람은 나일 거야. 그래도 나니까. 그런 명언 있잖아. 결국은 너다. <웃음> <웃음> 결국은 동영이야. 어, 태용이 형한테. 어 결국은 이렇지 <laughs> 하루에 도용이 목소리만 한1 0 분의 9를 듣는 것 같아서 <laughs> 너무 질려요. <이제. 웃음> 가자. 이제 가 봐. 가 봐.